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에는 신경 쓰지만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법은 종종 놓칩니다. 하지만 내일의 에너지는 오늘 저녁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붙잡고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늦게 잠들고 아침엔 피곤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죠. 그러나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저녁 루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내일로 준비시키는 예비 운동입니다. 첫째, 디지털을 내려놓으세요. 자기 전 최소 30분은 화면을 멀리해야 깊은 수면이 찾아옵니다. 둘째, 몸을 풀어주는 가벼운 루틴을 가지세요. 따뜻한 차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그것만으로도 몸은 편안해집니다. 셋째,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의 감사한 순간을 기록하거나 내일의 작은 계획을 적어보세요. 불안은 줄고 잠은 깊어집니다. 하루의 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내일의 시작은 달라집니다. 저녁 루틴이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힐링타워는 언제나 여러분의 균형 잡힌 하루를 응원합니다.